오늘 해장은 일일향. 어, 뭐지 여기? 아, 무슨 단길이었네 이게? 어, 어, 어디? 아, 용리단길. 어, 용리단길 일일향. 오늘 해장입니다. 오, 여기가 유명한 게 몇 개 있네. 들어갑니다. 오. 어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야, 분위기 괜찮네. 오, 국물 시원하겠네. 야, 이거 볶음밥 맛있겠다. 어, 괜찮은데? 어, 한번 봐라.
나는 우동 안 먹어. 난 짬뽕.
나는, 야, 음, 나 짬뽕밥 시켰거든. 와, 나 근데 이 볶음밥이 땡겨가지고. 우동 맛있겠네?
야, 이걸 시키고 짬뽕밥 또 시킨 거야?
어, 그렇지. 다 먹어야, 다 먹어야지.
하나 더 시킨 거예요.
어, 다 먹어야지.
아,
나오나? 아이가?
아직.
맛있다. 괜찮은데? 우동 어떻노? 괜찮나?
난 술 많이 됐을 때 다음날 짬뽕 이런 거 못 먹는다.
아, 맛을 못 느끼지? 어. 와, 근데 우동 괜찮은데?
그럼 밥 시키지.
아니, 근데 삼선 우동 괜찮네.
그럼 밥 시키지 그랬어요. 국물 먹게.
그 국물을, 국물 먹으라고.
아, 국물 때문에. 어, 그러니까 미리 막 너무 무식하게 먹지 말고. 오, 근데 볶음밥은 진짜 고소하게 잘 볶아졌네.
국물만 먹어, 국물.
괜찮다. 감사합니다. 야호. 짬뽕밥.
하나면 돼요?
짬뽕밥.
감사합니다. 여기, 네네. 아, 아니요, 아니요.
이야.
하나만 하나면 돼요?
음. 와, 좋다. 니도 국물만 먹을 거야?
이거 짬뽕이냐?
짬뽕밥.
짬뽕 밥.
밥인데 왜 밥을 한 개만 줘?
두 개 줬는데 저 밥 안 먹더라고.
아,
어, 진짜? 왜 밥을 안 먹는데? 어, 근데 짬뽕밥도 맛. 야, 삼선이니까 잘 들어가네. 오, 좋다.
이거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음, 괜찮다. 잘라, 잘라. 오, 좋다, 좋다. 어, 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아저씨 잘한다. 잘한다. 시집가도 되겠, 시집가도 잘한다.
시키지 하고 자꾸 잘한다 하지.
시집가도 되겠다. 어?
시집 좀 보내줘요.
음, 알았어. 보내줄게, 오빠가. 난 그러면, 와, 밥 자체가 좋네. 고슬고슬해.
아, 피곤해.
저는 말아요.
밥 좀 먹어요, 제발.
짬뽕밥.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밤. 이 다 먹을지 모르겠지만 따라야 된다. 짬뽕밥은 밥을 말아 먹어야지. 그래 짬뽕밥 아니야?
오케이, 좋다. 아, 해장된다, 해장돼. 아, 어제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죽겠다, 씨.
어제 이 차를 가서 그래, 이태원에서. 나 삼 차.
아, 근데 뭐 어쩌겠노? 야, 아니 노가리에서 어 노가리에서 뭐 뭐.
삼 차. 아니, 아니, 이태원은 거기 찌개 먹고까진 괜찮은데, 어, 해물 먹었어.
아, 해산물. 음. 아, 죽겠다. 어. 마지막 마무리한 거 찍어야 될까 이거 잘 먹었다고.
잘 안 먹었어요, 지금.
야, 너는 왜 다 남겼노?
아니, 오빠가 먹는데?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